안녕하십니까, 세기 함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삼 톤 디젤 차량입니다. 관심 없는 분들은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 어, 이런 꿀매물 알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지게차는 십육 년식입니다. 지투 엔진 올라가 있는 삼 톤 스탠다드 포스풀 자동발 들어가 있습니다. 앞뒤는 주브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야마는 둘, 어, 앞뒤로 한 구십 퍼센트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완전 짱짱합니다. 보이시죠? 뒤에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삼 미터 인상됩니다. 삼 미터 인상되고요. 앞에 실린더 누유되는 거 없고, 아까 전체적으로 확인했는데 마스트도 양호합니다. 대충 먼지만 털고 했는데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앞에도 휜데 없고 백레스트도 이상 없고 마스트도 휜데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도 볼트너트 다 잘 껴져 있습니다. 그리고 틸트 실린더도 이상 없고 반대쪽도, 그리고 리프트 실린더도 이상 없습니다. 누유되는 거 없고, 그리고 엔진 지투 엔진 상태 깨끗합니다. 누유되는 거 없고 먼지만 털었습니다. 너무 깨끗해가지고. 배터리 새로 갈려 있고요. 바닥판도 깨끗합니다. 문 닫고 안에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내부도 뭐 별다른 거 없이 깨끗해요. 너무 깨끗하게 타셔가지고 뒤에도 먼지만 그냥 없애는 정도만 했어요. 깨끗하죠? 그리고 사용시간은 백구십사 시간 돼 있습니다.
포스풀 하나 둘 셋 네 개 포스풀 돼 있고요. 와이퍼 작동 잘 되고, 라이트는 확인, 확인했는데 잘 들어옵니다. 이따가 요거 켜놨으니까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비상등도 확인해 보고, 깜빡이도 아까 잘 들어왔거든요. 내려보겠습니다. 밖에서 외관 천정도 깨끗하고 뭐 휘어진 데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조수석만 문짝이 있고요. 운전석은 문짝이 없습니다. 요 문짝만 하는데 거의 반 이상 하는 것 같아요. 백만 원 조금 안 되는 금액에 문짝이 너무 비싸요. 다행히도 조수석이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운전석이 없어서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자주 내렸다 탔다 내렸다 탔다 하는 분들은 굳이 문짝 운전석 없어도 되실 것 같고, 어 문짝 없는 금액으로 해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한번 천천히 보실게요. 라이트 뒤에 잘 들어오죠? 경광등도 잘 들어오고 비상등도 잘 들어오고, 뒤 꽁댕이 깨끗하고, 이 정도면 뭐 도장 추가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야마도 반대쪽 괜찮고 볼트너트 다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도 깨끗하고 반대쪽 마스트도 보시면 휘인 데 없습니다. 발도 이상 없고 기본 포크. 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잘 고정되고 잘 열려요. 반대쪽 문 쪽도 깨끗하고 문 닫고 깨끗하죠? 지게차는 이런 걸 사셔야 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매물 요런 걸 사셔야 돼요. 라이트 양쪽 다 잘 나옵니다. 비상등 잘 들어오고 라이트 잘 들어오고, 와이퍼는 아까 와이퍼는 아까 확인했고, 자, 요거 십육 년식 금액은 적절하게 해가지고 분양하겠습니다. 분양해 볼 테니까, 어, 상태 좋고 가격 적정선에 매물 찾으시는 분들은 위 번호로 연락 한번 주세요. 요런 매물 찾기 힘듭니다. 뭐 어떤 분들은 저렴하면서 좋은 거를 찾으시는데 그런 거 절대 없어요. 저렴한 거는 그만큼 저렴한 이유가 있습니다. 적정선에 요런 거 가져가시고, 지난번에 올려드렸던 현대 이십일 년식 있죠? 그거 올렸는데 계약되고 나서도 그 차량 문의가 한 네 통인가 전화 받았어요. 네 통인가 다섯 통인가. 그런 만큼 요런 좋은 매물 나오면 무조건 빨리 전화해 주셔서 계약금 거시고 빨리 오세요. 빨리 오셔서 차량 상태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세기 한부장이었습니다. 이런 꿀매물 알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